네, 저는 지금 광주 종합버스터미널 2층에 위치한 헌혈의 집으로 좀 찾아왔습니다. 자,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이 헌혈 기피 현상이 생기면서 혈액 보유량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뉴스가 많이 보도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미비하지만 제 혈액이라도 나누고 도움이라도 되고자 이곳에 직접 찾아왔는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까 저 사실 내심 걱정했거든요. 여기 텅텅 비어있으면 어떡하나 이랬는데 그래도 조금 꽤나 많은 분들이 헌혈을 이렇게 좀 해주고 계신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천사 같은 분들 다 저처럼 이렇게 혈액 보유량이 모자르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와 주신 걸까요? 자, 현재 아무튼 혈액 보유량이 어느 정도의 상황인지 관계자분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뭐 기피 현상도 생기고 혈액 보유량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그런 뉴스들을 보고 찾아왔거든요. 현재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요?
네. 지금 저희 광주 전남 지역 헌혈의 집에서는 한 일평균 한 380여 명의 헌혈자분이 헌혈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혈액이 많이 감소는 했지만 헌혈자들이 감소는 했지만 뭐 크리스마스나 뭐 신정 연휴 때 또 그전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또 이제 소식 듣고 뭐 이제 신정 때, 뭐 크리스마스 때 열심히 또 와주셔가지고 헌혈해주신 분들이 계시는군요.
네.
너무나도 좋습니다. 근데 혈액 보유량이 어느 정도인가요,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토탈 지금 저희 지역은 4.31분을 유지를 하고 있고 특히 이제 O형 같은 경우는 3.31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혈액 이제 보유량은 5일분 이상이 되어야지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게 평균 5일 정도의 이 혈액을 보유하고 있어야지 그게 안정적인데 아무래도 지금 전체 혈액형이 다 그 미만으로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동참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A형, B형, O형, AB형 중에서도 가장 좀 시급한 혈액형이 있다면 뭐 어떤 혈액형일까요?
지금 같은 경우는 O형이 많이 부족합니다. O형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으로 뭐 많은 혈액형 많은 사람들한테 줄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O형 그래서 제일 많이 혈액이 부족합니다.
O형은 응급 상황에서 정말 전부에게 전부 수혈을 해줄 수 있는 정말 또 많은 도움이 되는 혈액형 중에 하나잖아요. O형 여러분들, 자, 어서 빨리 조금 동참을 해주시고 도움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조금 기피현상이 생긴 것 때문에 조금 방문하기가 좀 꺼려진다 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계시다면 그분들을 조금 안심시켜드리기 위해 어느 정도 방역이 좀 체크가 되고 철저하게 이루어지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헌혈의 집은 매일 한 주기적으로 매일 2, 3회씩 소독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주기적으로 정기적 소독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헌혈에 사용되는 모든 도구는 일회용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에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사람들이 헌혈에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꼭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제 혈액 보유량 이야기 해주셨는데 그러면 저도 오늘 이 헌혈에 조금 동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앉으면 될까요? 여기 앉아도 될까요?
예, 여기 한번 앉으셔서 예, 헌혈.
아, 앉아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도 이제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직접 제 피를 조금 나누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오매전라도 이 제작진들도 이 헌혈, 이 혈액 보유량이 부족하다는 소식을 듣고 미리 와서 이렇게 전부 다 헌혈을 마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중 한 분께서 신분증을 놓고 오는 바람에 아쉽게도 헌혈을 못 하셨어요. 자, 여러분 헌혈하러 오실 때는 신분증 꼭 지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도 이 뿌듯한 헌혈 증서를 받기 위해 이제 저도 좀 동참을 해봐야 될 텐데, 자, 여기서 오매전라도 이벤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매전라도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자, 지금 이곳 광주 종합버스터미널 2층에 위치한 헌혈의 집으로 달려오셔서 저와 함께 헌혈을 해주신다면 선착순 5분께 아주 특별한 소정의 상품을 직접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에 계신 분들 지금 방송 보고 계시죠? 2층이에요, 2층. 올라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건강 나눠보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이 길어지네요. 사실 조금 바늘이 무서워가지고. <laughs> 자, 아무쪼록 저는 잠시 후에 저 아주 뿌듯한 헌혈 증서와 함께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피 뽑아주세요. 네, 저는 다시 헌혈의 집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막 헌혈을 마치고 지금 지혈 과정 중에 있는데요. 어머, 왜 그렇게 어깨가 올라가냐고요? 아니, 헌혈이 이렇게 어깨에 뽕이 들어가게 만드네요. 이렇게나 뿌듯한 일인가요? 자, 먼저 자랑 좀 하겠습니다. 제 뿌듯한 이 헌혈 증서 보이시나요? 아니, 헌혈이 이렇게 기쁜 일인 줄 누가 알았겠어요? 이 잠시 잠깐 정말 간단한 시간 내에 제 혈액을 나눠주고 뭔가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씨앗을 이렇게 좀 기부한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 든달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말 친절하게 아주 속전속결로 이렇게 또 혈액을 이렇게 뽑아가 주셨습니다. 자, 제가 앞서 이 방송 보고 이렇게 또 헌혈하러 오신 분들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헌혈하러 오신 분들이 좀 계세요. 지금 안쪽으로 들어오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시죠? 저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방송 보고 오셨을까요?
아니요, 문자 보고 왔는데요.
<laughs> 방송 보고 오시진 않으셨구나. 아, 잠시만요. 이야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오늘 헌혈하러 오신 분답게 옷을 아주 빨갛게 아주 헌혈의 의지가 보이는 의상입니다. 자, 먼저 어디에서 오셨을까요?
영광이요.
아, 전남 영광이요?
네.
아니, 어떻게 평소에 헌혈을 자주 하세요?
할 수 있으면 하는 편이에요.
야, 할 수 있으면 하는 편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헌혈을 더 자주 하시더라고요. 진짜 시크하면서도 뭔가 츤데레 같은 이 마음이 묻어나는. 아니, 이 헌혈, 이게 사실상 이거 시간을 많이 들이고 이렇게 좀 생각보다 신경 써서 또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려움 없으세요? 문자 받고 오신 거 보니까 전에도 해보신 것 같은데.
예, 전에도 가끔 했었어요.
아, 그래요. 헌혈하면 뭐가 좀 뿌듯한가요?
그냥 누워있는데 좋은 일 할 수 있으니까요.
아, 진짜 멋있다. 이런 마인드. 저는 지금 헌혈하고 어깨 이렇게 힘이 엄청 들어가는데, 사실 진짜 이렇게 헌혈하고 이런 분들처럼 이렇게 시크하게 나눔을 이렇게 즐길 줄 아시는 분이 돼야 됩니다. 자, 즉 방송을 보고 오시진 않으셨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한 나머지 제가 방송에서 또 헌혈하신 분들께 이렇게 소정의 상품을 제가 좀 드리겠다고 했거든요. 자, 당첨되셨어요. 나중에도 헌혈 자꾸 자꾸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주먹 이렇게 열심히 움직이시고 맛있게, 맛있게라니요, 멋있게, 예, 혈액 쭉 뽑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옆쪽에 이제 또 헌혈을 마치고 쉬고 계시는 분들이 또 계신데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예, 아이고, 진짜 더 이상 피 안 나오겠네요. 아주 엄지손가락에 힘을 빡 주시고 지혈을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신데 헌혈 끝나신 거예요?
네, 끝났어요.
몸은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저도 헌혈이 체질인가 봐요. 예, 뭐, 어떠한 부작용도 없이 너무나도 가뿐하고 좋네요. 어떠세요?
아, 아무런 이상이 없고 아주 좋아요.
아, 그래요? 평소에 헌혈 자주 하세요?
네, 저 작년부터 시작해서 두 달에 한 번씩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렇게 꾸준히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뭔가 그냥 열심히 해서 훈장을 받고 싶어요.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어머, 저도 이런 분처럼 될래요. 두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그 자체를 또 훈장으로 여기시는 분. 오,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인이 이 헌혈 홍보대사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헌혈 활성화를 위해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헌혈 해달라 메시지 좀 한번 보내주세요.
한 번이 어렵지 두세 번은 쉬우니까 한 번의 참여로 여러 사람을 살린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도 꼭 참여해 주세요.
아, 이런 분께는 또 드려야 돼요. 예, 방송 보고 오진 않으셨지만 앞으로 오매전라도 좀 봐주시고 저희 측에서 이렇게 헌혈하신 분께 감사의 의미로 조금 이렇게 상품을 준비했어요. 예, 제가 상품권이니까 헌혈하셨으니까 또 맛있는 거 드시고 피 빵빵이 채우셔가지고 건강 나눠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헌혈하고 사랑을 나누고 건강을 나누고 행복감을 느끼고 이렇게 좋은 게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도 꼭 필히 오셔서 이 나눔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다니까요. 이 헌혈은 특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꼭 누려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저는 조금 더 지혈을 하고, 예, 그리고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헌혈, 나눔, 사랑입니다. 많이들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박지선이었습니다. 보세요.